비가 이렇게 오는데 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한 마리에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안녕하세요, 빨간뚜껑입니다. 당진에서 잡아왔습니다, 여러분. 간장게장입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짠! 아, 살이 엄청 실합니다, 여러분. 입에서 살살 녹아버리네요. 간장을 한번 먹어볼게요. 달달하면서 짭짤해갖고 맛있네요. 가버려! 저는 원래 이런 다리는 안 먹는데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는. 음, 맛있습니다.
음, 음, 살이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아주 맛있네요. 그냥 막 먹어도 안 짭니다. 술안주로 적절한 짜가움. 아, 아 하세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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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이스. 밥을 비벼볼게요. 깊숙이 숨어있는 내장, 응? 이 녀석들 다 검거해야 됩니다. 이 녀석들, 응? 도둑놈들, 이 녀석들 싹 잡아드려야 돼요. 이렇게 싹 잡아드리고 간장을 좀 넣고 싹, 싹 비빕니다. 끝났습니다. 이거 적슈! 밥 드세요 여러분. 술만 먹으면 속 베립니다. 아, 얘는 전과가 너무 많은 도둑입니다. 살아서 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음. 밥도둑 잡으러 당진까지 갔다 왔는데요. 밥도둑의 끝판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음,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 구독!
자자, 이 녀석아. 지금 몇 시냐, 몇 시냐.